잘못 올렸었어.
아, 아.
오!
불광! 어, 나 안 돼, 안 돼. 소리 좀 안 돼. 나 목.
아니, 이거나 켜. 내가.
요! 오!
와, 잘한다, 불광!
날라다니는구만.
몇 점이야? 아니야, 아니야. 어, 졌네.
오!
와, 잘한다, 불광!
야, 술 먹었냐? 얼굴 왜 이렇게 빨개?
힘들어서 더워요. 시합 너 시합.
하려면 이제 한 이 별로 안 남지 않았어?
네, 이제 세 게임 정도 남았어요. 두 게임, 세 게임. 몇 대 몇이에요?
맞아.
너도 좀 모자 하나 쓰고 있어.
잘한다! 김재희 잘한다!
저분은 제가 구석에 머리예요. 항상 쓰고 있어요. 네. 어. 오! 멋있다!
어, 아, 누구신가 했어. 아, 코치님.
동근이 화이팅이다.
형 응원하시면 안 돼요. 목걸이 빼고 해요.
아, 해도 돼.
안 넣어버렸어? 어, 제이 저거 아깝다. 따라가면 안 돼.
오!
어, 제이 너무 잘한다!
그 다음에 제이 형님이
네. 아, 그래? 원래 다른 분 아니었어? 아니에요.
아, 원래 제이 형님이
네, 내일 이제 내년에.
야, 야, 잘한다, 오늘.
야, 동근이 짱!
야, 김재희!
동근 짱! 동근 짱!
이동훈 화이팅!
아, 저보다 한 명이잖아요.
누가? 회장이 동환 동무 그리고 총무가 제이형, 재무가 미영누님, 그리고 부총무가 세인님.
와! 야, 동근짱!
둘 다 잘해. 지금 둘 다 잘해.
내가 방금 말했는데. 이제 숨길 필요 없어.
와, 구다이!
너무 갑자기 갑자기 둘이서 이쪽으로 나오는 거 너무 너무
웬열, 너무 잘한다.
미쳤다!
잘한다.